전 세계적으로 한류가 인기를 끌면서 한국 문화가 잘 알려지지 않았던 나라에서도 다양한 분야로 관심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동유럽 관광대국 크로아티아에선 한식을 대표하는 김치를 알리기 위해 매년 김장 행사를 직접 여는 한인이 있습니다. 전 세계 한인들의 다양한 삶을 소개하는 글로벌 코리안. 이번 시간엔 우리 김치를 알리며 민간 문화 사절 역할을 하는 동포를 소개합니다.
Pa mislim da je kimjang općenito jako dobra tradicija. Po meni je općenito raditi nešto zajedno, pogotovo nešto iz druge kulture, stvarno bogato iskustvo.
처음에는 이제 가까운 지인들, 현지 주변에 있는 친구들하고 함께 한국의 음식을 맛보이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죠. 내가 뭐 국위선양을 하겠다 이거보다는 그냥 우리 김치는 이런 김치다 라는 것을 좀 더 정확하게 이 친구들한테 전달을 해주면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김치의 유래에 대해서 또 왜 만들게 됐는지, 우리가 예전에 어떻게 보관을 했는지 좀 더 한국 김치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알려주고 싶은 욕심에 시작을 하게 됐죠. 한국 김치에 대해서 처음에는 거부감도 많았고 아는 사람보다는 모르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 K-팝? 한국 문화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친구들 덕에 이제 김치를 선보이게 됐고, 또 그 친구들로 인해서 이제 한국 음식을 조금씩 나눔을 하다 보니까 현지인들에게 입소문이 나게 된 것 같아요. 반응이 너무 좋아요. <laughs> 김치를 가지고 응용을 해서 또 나름대로 자기들이 곁들여서 먹는 요리를 만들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보면 저절로 좀 어깨가 으쓱하게 <laughs> 하게 되기도 하고 좋더라고요.
크로아티아 김치가 있다 보니까 나름 그 김치와 맛이 흡사하다 해서 막 담은 햇김치보다는 묵은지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양배추를 갖다가 소금에 절여서 아주 짜게 절여서 그걸 갖다가 볶아 먹거나 이제 고기를 먹을 때 곁들여서 먹는 그런 그냥 하얀 소금에 절인 김치라고 보시면 돼요. 한국 문화에 대해서 김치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는데 그닥 배추 구하는 거는 쉽지가 않네요. 먹는 야채 종류가 상당히 달라요. 흔하게 먹을 수 있는 건 양배추나 상추 이런 것들은 손쉽게 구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담는 배추김치에 있어서는 배추는 구입하는 게 쉽지 않았고 양념 재료를 사기 위해서 고춧가루라든가 이런 거는 여기 주변국 슬로바키아나 이제 오스트리아 이쪽으로 가서 직접 구입을 해서 오는 걸로. 이 김치에 대해서 좀 더 현지인들한테 정확하게 명확하게 김치는 한국 배추로 만들어진 김치다라는 것을 <laughs> 좀 더 알리고 싶은 욕심에 계속 갈 것 같아요. 우리 문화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잘못된 정보보다는 좀 더 정확한 우리의 그 한국 문화를 좀 더 알려주고 싶고 한국 김치만이 아닌 우리 문화도 함께 즐기면서 우리 문화를 좀 더 알릴 수 있는 그런 현지인들과 함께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고 싶어요.